전례를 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다양한 사물들을 사용을 합니다.
음.
세례 때 물을 써야 되고요. 견진 때 성육, 미사에는 빵과 포도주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하느님께서는 이런 피조물들을 통해서도 우리와 만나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신다. 우리가 이런 피조물들을 맡은 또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역할을 갖고 있다. 같은 칼을 들고도 그것이 이제 주방장 손에 들리면 맛있는 음식이 나오겠지만 강도의 손에 들리면 이제 범죄가 나오겠죠.
음. 네. 그쵸. 음.
하느님의 피조물들을 우리가 어떻게 쓰고 있는가, 하느님 뜻대로 구원에 이바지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이제 생각해 볼 시점이라는 겁니다.
음. 네. 술도 이렇게 온갖 싸움과 흑역사의 <laughs> 원인이 되지만 또 전례 안에서는 구원의 음료가 되듯이.
그렇죠, 그렇죠. 예.